안녕하세요, 박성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 면접관을 사로잡는 기업 분석의 필요성이라고 해서 면접에 대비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업을 분석하죠. 그렇다면 기업을 어떻게 분석하고 또 어떻게 접근해야 성공적인 면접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은 음, 기업 분석과 산업 분석이 있죠. 그렇죠? 그럼 이제 원래 이제 경제라는 걸 분석할 때 우리가 top-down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가 좋느냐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산업이 어떤 산업이 좋느냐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기업을 분석하는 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경기가 좋아야 뭐 산업이 좋겠고, 산업이 좋아야 뭐 일개 기업들이 좋을 수 있겠죠. 그런 방식을 우리가 top-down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해야 될 기업들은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좋을까? 밑에부터 올라가는 게 좋을까를 생각해 보면 사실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게 좀 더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 자, 여러분들은 내가 가고 싶은 분야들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어요. 물론 뭐 전공 분야가 있겠죠. 거기에 이제 뭐 간호사다, 뭐 그런 친구들이 뭐 이런 토목이라든가 아니면 뭐 전기라든가 금융 쪽으로 갈 수는 없겠죠. 어, 그런데 이 일반 사무직군들은 사실 여러 가지의 초이스, 선택 권한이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좋은 것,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겠지만, 어, 그렇다면 자, 산업군이 여러 개가 있고 그 산업군 중에 내가 음, 기업을 분석할 것인가 산업을 분석하실, 산업을 분석할 것인가라고 봤을 때, 자, 산업을 가지고 딱 포커싱을 맞추면 너무나 광범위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몰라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금융이라는 분야도 어, 은행이 있고 증권이 있고 뭐 캐피탈이 있고 카드사가 있고 종류가 오만 가지죠. 유통을 보더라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산업 분석 쪽에서 좀 보여드리지만 이 컨텐츠 쪽으로, 컨텐츠 문화, 산업 쪽으로 보면 뭐가 있느냐? 도서도 있고 영화도 있고 또 뭐 그 음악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게임도 있고 장르가 너무나 많아요. 근데 그런 걸 내가 딱 포커싱을 맞춰서 쪼여서 쭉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죠. 그럼 처음부터 해야 될 게 뭐냐? 기업 분석이에요. 자, 기업 분석을 시초로 해서 산업 분석으로 올라가야지, 산업 분석을 먼저 하고 기업 분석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 내가 가고 싶은 기업의 군을 선택합니다. 뭐 씨제이 이엔엠이다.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다. 그럼 삼성전자만 해도 사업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엘지화학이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다. 딱 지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 그래야 내가 좁힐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자, 그럼 첫 번째, 어, 기업을 분석할 때 조사와 분석은 엄연하게 다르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조사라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뭐 홈페이지 들어가고 기사를 좀 보고, 그다음에 뭐 뒤에도 나오겠지만 증권사 레포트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꼭 그걸 참조하셔야 돼요. 그런데 어, 그거를 이제 보면은 그 내용들을 딱 봤을 때 단순하게 어떤 정보들만을 짜집기 하는 거, 정보들만을 알고 있는 건 조사라고 하죠. 자, 그런데 우리는 뭐죠? 기업 분석이죠, 분석. 그럼 그 분석이라는 건 무엇인가를 좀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자, 분석이라는 건 내가 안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깊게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 산업이 현재 있는, 현재 처해 있는 상황과 그 산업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현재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더 어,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데, 그럼 무턱대고 우리가 디테일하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방식을 가지고 보자라고 해서 이렇게 분석 테이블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대로 이제 해놓으면 좋은 거고, 여러분들이 뭐 더 좋은 툴이 있다면 더 좋게 접근해도 되지만 제가 몇 가지 툴을 좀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음, 삼성전자에 어, 핸드폰 사업부로 갈 것이다 라고 했을 때 그 핸드폰 사업부에 관련돼 있는 이런 기업 분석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겠고, 자, 내가 만약에 뭐 씨제이 이엔엠을 갈 거다, 또는 뭐 금융회사를 갈 거다, 뭐 신한은행을 갈 거다 라고 했을 때 그 툴이 있겠죠. 프로덕트, 생산품이 뭐고, 자, 이런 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SWOT 분석 있죠. 요걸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그 툴에 대해서 설명을 좀 잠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업을 내가 찾았어요. 난 여길 꼭 가야 돼 라고 한다면 목적의식이 생기고, 자, 그걸 분석을 하겠죠. 여러분들이 면접을 가기 위해서. 그렇다면 그냥 막상 그냥 막연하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단순 지식을 나열하기보다는 이런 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본다면 좀 더 그 기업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겠고, 그 다음에 관심도 가게 되겠고, 면접에서 면접관이 질문하는 내용에 대해서 유연하게 답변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품이죠, 제품. 프로덕트라고 하는 자, 요 제품군입니다. 그럼 그 회사의 현재 제품이 있겠죠. <clears throat> 현재 주력으로 판매하는 상품이 있겠고, 그 다음에 미래에 지금 밀고 있는 사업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현재 산업군 중에서 밀고 있는 제품 중에서 조금 어, 제품들이 뒤처지고 있는 약점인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강점과 약점, 스트렝스와 weakness를 구분을 해서 조금 구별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뭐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회사들은 그런 강점, 약점이 있을 겁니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뭐가 강점인가요? 현재는 어, 글로벌 체인이 많이 바뀌어 나가면서 에스유브이를 많이 출시했어요. 그렇다면 그 에스유브이가 잘 나갈 것인가? 현재는 전기차가 문제죠. 현대자동차도 전기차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과 우리 현대차 회장이 만났잖아요. 만나서 악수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뭔가 뭘 의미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전기 배터리를, 전기차에 공급되는 배터리를 공급해 주는데 거기 강점은 무엇이고 약점은 무엇인가? 이런 걸 구분해 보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주요 고객의 특성입니다. 비투비냐, 비투씨냐, 비투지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비즈니스 대 비즈니스냐.
소비자군으로 이렇게 들어가느냐, 그 다음에 정부를 대상으로 하느냐, 뭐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뭐 글로벌한 것이냐 이런 것도 얘기했고, 만약 소매업체, 리테일 쪽으로 가다 보면 주요 고객 타겟층도 정말 다양하겠죠. 뭐 나이대로 분류할 수도 있겠고 성별로도 분류할 수 있겠고 이 현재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계층에 따른 어떤 다양한 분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주요 고객의 특성이 도대체 무엇일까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다면 타겟층을 어떻게 볼 것인가. 그래서 나는 내가 판매하는 제품, 내가 들어가려는 기업의 주요 강점에 있는 프로덕트가 customer는 어느 부분에서 형성되고 있는가를 알아야 되겠죠. 그걸 이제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 사람이 지표를 얘기할 때 음, 약간 숫자와 정례화된 지표들을 얘기해주면 굉장히 유식해 보여요. 그리고 아, 얘가 공부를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반드시 financial state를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뭐 매출액, 영업이익률, 순이익, 영업이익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어디 나와 있느냐? 다 나와 있어요. <laughs> 그죠? 그래서 그것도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주요 재무제표의 급변하는 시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매출 구조가 뭐 카카오라고 하면은 뭐 캐릭터를 많이 파느냐, 광고 매출이냐, 아니면은 뭐 그 마켓이냐, 아니면 카카오뱅크냐 이런 게 있겠죠. 그렇다면 카카오뱅크 쪽에서 뭐 영업이익이 전체 포지션의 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게 갑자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뛰어가면은 도대체 그 이유는 뭘까를 좀 고민해보고 어디서 수익이 많이 나느냐를 좀 비교해 볼 수가 있겠죠. 사실은 그래서 숫자로 보는 게 훨씬 더 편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거예요. 자, 그다음에 차별화 전략이 있겠죠. 그 회사만의 차별화 전략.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진입장벽과 경쟁 우위죠. 자, 예를 들어 내가 어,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잘 나가니까, 하이닉스의 반도체가 잘 나가니까 옆에다 반도체 공장 하나 세울 수 있나요? <laughs> 안 되죠. 몇십 조가 필요하고 어, 중국에서도 몇백 조를 때려부어도 안 되는 거잖아요. 배가 잘 나가요. 아, 조선소 하나 지어야지. 안 되죠. 은행 하나 만들어야겠네. 지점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렇다면 그 회사만이 가지고 있는 진입 장벽은 무엇이고 경쟁 우위란 것은 무엇인가를 좀 고민을 해보자라는 거고요. 자, 차별화 전략은 이제 그 회사만의 차별화가 있겠죠. segmentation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할 텐데 회사마다. 그러니까 그런 전략을 내가 다 알 수는 없죠. 하지만 이런 것들을 정보를 알아내는 게 중요하고 이런 것들을 내가 세세하게 들어가서 파악을 하는 거죠. 무턱대고 보기보다는 이런 내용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수월하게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이게 이제 분석 툴에서 가장 중요한 거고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면접관이 요구하는 핵심 질문들이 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도대체 어떻게 날 거냐? 미래 성장 동력이 무엇인가라는 거죠. 그다음 뭘로 해서 돈을 많이 벌 것이냐에 대한 질문이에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넷플릭스가 커지고 있으면 밑에 있는 그런 문화 컨텐츠 사업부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렇겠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지금 연예인들을 많이 이렇게 자기 회사의 소속사로 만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문화 컨텐츠를 제작하는, 배포하는 업체들은 이제 거의 정해지고 있죠. 넷플릭스나 아니면 그 디즈니에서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뭐 이 옥수수하고 합병을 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어, 배포하는 업체들, 유통업체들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핵심이 뭐죠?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그런 회사들이 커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회사들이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인기 있는 연예인들이라든가 아니면 연기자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을 많이 섭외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회사의 미래 성장 동력이란 무엇인가? 자, 삼성전자의 미래 성장 동력은 무엇인가? 플립폰인가? 아니면 이렇게 폴더블 폰인가? 뭐 이런 걸 고민을 해봐야겠죠. 자, 새롭게 진출한 시장은 어딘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동남아냐, 유럽이냐, 중남미냐, 아프리카냐, 미국이냐, 중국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어, 굉장히 어, 변화가 심하겠죠. 회사 내에서. 자, 이런 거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네 가지로 보통 구분하죠. 이걸 스워트 분석이라고 하고 어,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 그렇죠. 자, 회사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위기와 기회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는 겁니다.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써본 다음에 뭐 기타 이슈장을 적은 다음에 자, 이렇게 스워트 분석을 하게 되는데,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내부 환경 요인과 외부 환경 요인이 존재합니다. 이게 뭔 말이냐? 강점과 약점은 나의, 우리 회사, 내가 지금 지원하려고 하는 회사의 강점과 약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 세로축에 나와 있는 O와 T는 외부, 그러니까 뭐 밖의 회사들 또는 경쟁 회사, 글로벌 회사들은 전 세계의 어떤 환경들이겠죠. 경제 환경 또는 뭐 그, 그 내가 진출하려고 하는 그런 시장의 어떤 정치적 요인, 경제적 요인, 그런 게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위협과 기회가 있느냐를 분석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강점을 쓰고 약점을 쓰고 그다음에 기회를 쓰고 위협을 씁니다. 여기다 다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에스오 전략은 강점과 기회를 살리는 거고요. 더블유오는 약점을 극복하고 기회를 살리는 거죠. 강점을 살려서 위협을 최소화하는 거고 약점과 위협을 극복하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가지를 하는데 여러분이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누가 알려줄 수가 없겠죠. 여러분 자체가 분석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조사가 아니고 이제부터는 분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조사 차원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 거죠. 조사 차원을 지나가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분석 차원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걸 이제 했을 때 분석이 된다라는 겁니다. 조심할 거는 항상 요 스워트 분석 같은 경우는 뭔가를 극복하거나 뭔가의 대안을 만들어내거나 뭔가 개선점으로 만들어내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현상만을 그냥 단순히 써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은행이라고 한다면 은행은 어, 위협 요인이 뭘까요? 은행의 위협 요인. 뭐 카카오뱅크도 될 수 있겠고, 가장 위협 요인이 넷플릭스라든가 스타벅스라고 하죠. 스타벅스에 사람들이 미리 결제해 놓은 그 잔고가 십조 정도가 된대요. 그럼 그 돈 가지고 은행업을 하면 은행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위협 요인이 되겠죠, 외부에. 자, 강점과 약점이 있는데 약점이 뭘까요? 점점 사람들이 내점을 안 하는 거죠. 내점을 안 하니까 어, inbound 영업을 못 한다는 게 단점이에요. 그렇다면 자, 약점과 위협을 극복해야 돼요. 뭘로? 강점이나 기회로 극복을 해야겠죠. 그렇겠죠. 자, 그래서 이런 표를 작성한 다음에 이런 스워트 분석을 한번 해보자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 외부 환경 요인 분석은 자신을 제외한 모든 것을 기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쪽은 기회, 나쁜 쪽은 위협으로 쭉 작성을 하게 되고요. 뭐 다양한 걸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봐야겠죠. 조사 단계에서 이 분석으로 넘어갈 때 이 회사의 필요성이 있는 부분을 또 따내야겠죠. 현재의 경제상, 코로나십구에 따른 어떤 현상들, 뭐 이래서 이 회사의 이게 위협일까? 아니면 아, 기회가 될까? 이런 걸 기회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경, 전개되면 기회, 그 다음에 부정적으로 전개되면 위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SEPTICS 기법이라고 하는데 어디서 찾느냐? 소셜, 사회, competition, 경쟁, economic, 경제, politics, 정치, 테크놀로지, 기술, 인포메이션, 정보, 클라이언트, 고객 이런 데서 이런 정보들을 찾아냅니다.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되겠다라는 거고, 자, 내부 요인은 뭐였죠? 내 거죠, 내 거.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회사를 좀 조사를 해보면 그 회사의 강점과 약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작성한다. 그래서 엠엠엠 아이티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manpower는 어떻게 되느냐, 자원은 어떤가, 우리나라, 우리 회사의 머니, 돈은 어떤가. 그래서 자원이 얼마나 많은가를 판단해 보고, 인포메이션, 정보, 시간, 또 이미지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브랜드 이미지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내 브랜드 이미지가 어디에 있느냐도 되게 중요하고, 브랜드 이미지가 안 좋다? 그럼 브랜드 이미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겠죠. 뭐 그래서 비티에스 쓴다거나 이렇게 어, 이미지 좋은 연예인을 써서 광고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아, 보편적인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전략을 수립해서 강점 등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가고 싶은 부서가 있을 텐데, 이건 이제 예시죠, 예시. 뭐 꼭 이렇게 되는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회사들은 총무부와 인사부, 기획부, 회계부, 영업부가 있고 여러분이 가려고 하는 기타 직군들이 있겠죠. 그럼 그 직군에서 필요한 그런 업무를 여러분이 아까 기업 분석에 했던 툴에 접목을 시켜서 어, 믹싱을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총무부는 뭘 하느냐를 알아야지 뭔가 믹싱을 할 거 아니에요. 내가 갖고 싶은 부서가 예를 들어 무슨 뭐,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뭐 인사부다 또는 기획부다, 회계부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 접목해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총무부는 뭐 할까요? 뭐 회사의 전반적인 어떤 비품 관리 또는 어, 사무실 임차, 임대에 관련된 일을 주로 하게 되고요. 인사부 같은 경우에는 복지제도, 인사발령 이런 걸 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부서죠. 자, 여러분이 가고 싶은 부서는 기획부나 그다음에 인사부 쪽일 겁니다. <laughs> 근데 기획부는 처음에 들어가기 쉽지 않아요. 왜냐면 회사의 전략 방향을 쭉 설계하는 거기 때문에 어, 신입 직원들을 보통 잘 시키질 않죠. 가더라도 굉장히 조금 어, 이 직급의 어떤 난이도를 봤을 때 굉장히 낮은 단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무 만족도가 많이 떨어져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다른 부서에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좀 더 성장을 했을 때, 조직의 어떤 전반적인 내용을 알았을 때 기획부로 가는 게 좀 더 어, 내가 좀 더 고차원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자, 회계부서. 아, 이거는 전문 부서이기 때문에 회계에 대한 지식이 없다면 가기가 좀 쉽지 않죠. 자, 영업부 굉장히 중요한 부서죠. 자, 그 다음에 기업 분석이 끝나고 나면 이제는 산업 분석을 해야 되는데 사실 여기 분야가 더 중요합니다, 회사에서는. 그렇다면 이 현재 예를 들어 내가 무슨 뭐 문화 콘텐츠 카카오톡을 가고 싶다. 아니면 주식회사 카카오를 가고 싶다. 이엔엠을 가고 싶다. 전자를 가고 싶다. 아니면 은행 쪽을 가고 싶다. 아니면 건설 쪽을 가고 싶다. 조선 쪽을 가고 싶다. 자동차를 가고 싶다. 이렇게 회사를 정했을 거 아니에요. 어떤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렇게 정했다면 그 산업군이 있을 거예요. 산업군. 그렇겠죠? 그럼 그 산업군의 이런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산업군 분석은 예시에서 제가 좀 더 음, 강력하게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보면은 산업 분석은 그 산업군 자체의 어떤 정책과 법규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생각하면 아, 그 회사가 돈만 많이 벌면 되겠네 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 우리 카카오 택시에서 타다 서비스 아시죠? 타다 서비스가 아무리 서비스가 좋고 그래도 의미가 없죠. 정치적으로나 뭐 이슈가 많이 있었지만 서비스를 폐지해버리면 그냥 그날로 아웃이에요. 그러니까 정책과 법규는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산업에서 떼놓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작년도에 음, 소부장이라는 게 있어요. 소부장. 소부장이 뭐죠? 어, 이 중소기업들의 일본과의 어떤 무역 마찰로 인해서 어, 소재, 부품, 장비를 소부장이라고 합니다. 그런 업체들을 엄청나게 밀어줬어요, 정부에서. 그럼 그 산업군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뜨는 거죠. 왜냐? 정부에서 밀어주고 자, 한번 갑시다 하면서 쫙 밀어주니까 돈도 들어오고 인력도 들어오고 관심도 들어오고 어떻게? 산업 전반적으로 쭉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죠. 자, 그렇다면 그쪽 분야의 사람들을 많이 뽑겠죠? 자, 이런 것들을 아는 게 중요하다. 자, 거시나 미시경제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코로나십구. 아, 이거 완전 거시경제가 다 무너지고 있는 거죠. 거시가 무너지고 미시가 무너지죠. 동네 상권 다 무너지고 있고 장사가 안 되고 여행이 안 되죠. 이런 현상들. 사회문화 굉장히 중요하겠죠. 사회문화적으로 어떤 일이 있나, 그리고 이게 그 산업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 그리고 그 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는 되게 중요하겠죠. 기술, 어떤 기술이 진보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기회와 위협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이렇게 산업군을 섹터를 나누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면 너무나 두리뭉실한 얘기니까 우리 다음 시간에 산업 분석 부분을 정확하게 볼 텐데, 일단 저는 산업 분석을 먼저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기업 분석은 어, 그 기업의 어떤 디테일한 부분을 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 좀 힘들죠. 그러니까 산업을 먼저 보고 그리고 기업을 보는 게 좋기 때문에 산업 보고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업 내에는 이런 게 있죠. 산업 내 경쟁력, 경쟁 구조, 수요 조건, 잠재적 경쟁이 규모의 경제냐, 브랜, 브랜드 로열티가 크느냐, 제품 차별화가 되느냐, 정부 규제가 어떻게 있느냐, 비투비냐, 공급자 협상력이 강하냐, 대체제가 있느냐 없느냐, 성장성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쭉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판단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조사를 해서 여기다 이제 칸을 채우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대략적으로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알았고, 저와 같이 다음 시간에 어, 산업 분석을 어떻게 먼저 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